깡패와 컴맹이 도대체 무슨 조화야? 요 두 단어의 공통점이 있습니다. 오늘 제시어인 그 깡패 하면은요, 그 이 깡과 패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. 아까 컴맹뿐만이 아니라 여덟 개의 단어가 있는데요. 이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요, 깡패는요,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갱, 영어의 갱과요. 그 다음에 한자의 이 패인데요. 갱은 아시죠? 갱단할 때 범죄 조직이나 뭐 패거리 무리를 나타내고요. 이 패는요, 어떠한 사물의 특징을 알리기 위해서 새긴 조각을 우리가 패라고 하잖아요. 이렇게 마패도 있고, 뭐 문패, 방패, 방어하기 위한 그런 조각, 방패라고도 하는데요. 아까 제가 제시해드렸던 스키복 세미나실 요 단어들이요, 이렇게 영어와 한자의 조합이었습니다. 스키복에서 쭉 멘붕까지 우리가 정말 의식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썼던 단어들인데 이렇게 한자와 영어가 조합되어 있는 그런 단어들임을 알 수 있네요.